우리나라 최초의 한문 소설인 매월당 김시습 선생이 조선조 명종년간에 지었던 금오신화 가운데 만복사 저포기의 상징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그 주인공이었던 양생과 귀녀가 나오는데 계유정난 때 그런 희생당했던 단종은 귀녀로, 귀신 처녀로 나오고 그 양생은 매월당 김시습이 생육신으로서 나오는 것이죠. 거기 나오는 남원은 강원도 영월이고 그들이 인연을 맺었던 계룡동은 영월 뜻합니다. 그가 마지막으로 헤어져서 그 귀녀가 아, 환생을 해서 남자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종의 부활을 염원하거나 부활을 기원하는 그런 상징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.